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십칠 장 구 절에서 팔 절에서부터 십육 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 팔 절에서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유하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하여 너를 곤괴하게 하였느니라. 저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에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뭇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불러 가로되 청컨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나로 마시게 하라. 저가 가지러 갈 때 엘리야가 저를 불러 가로되 청컨대 네 손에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저가 가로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두엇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엘리야가 저에게 이르되 두려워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하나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의 가루는 다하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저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저와 엘리야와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로 하신 말씀과 같이 통의 가루가 다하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의 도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원합니다. 남편을 의심하는 아내가 있었습니다. 처음에 결혼 후에는 너무나 행복하게 살았는데 어느 순간 어느 때가 지나가고 난 다음에 아내가 남편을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남편이 돌아올 때면 샤워할 때에 와이셔츠로부터 팬티까지 온 옷을 점검합니다. 그러다가 가느다란 머리카락이라도 나오면 아내는 남편을 따지기 시작합니다. 어떤 여자야? 하며 가진 앙탈을 부리고 난리가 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무리 찾아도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 거예요. 머리털 하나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남편이 마침 샤워하고 나오는데 아내가 이제 그 남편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이제 하다 하다 대머리 여자까지도 사귀냐라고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의심은 삶을 힘들게 만들고 자신 스스로를 비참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반대로 믿음은 항상 행복을 만들어주며 자신의 삶에게 희망을 찾게 만들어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기근이 있을 거라고 선포합니다. 이 기근은 이스라엘의 배교와 우상숭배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였으며 경고였습니다. 엘리야가 기근에 대해 예언하고 그대로 이루어지었으므로 이스라엘에는 삼 년 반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기근은 엘리야 선지자에게도 힘든 일이며 견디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위하여 한 과부를 준비시켜 주셨습니다. 본문 구 절에 보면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유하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하여 너를 공궤하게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준비시킨 과부는 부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렇다고 남을 공궤할 만한 여유가 있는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조금 남은 밀가루와 기름을, 기름으로 떡을 해 먹은 후에 아들과 죽으려고 생각했던 과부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준비시켜 놓은 과부는 오직 엘리야 한 사람 분량만 가지고 있었던 그러한 과부였다라는 것이죠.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그곳으로 갔으며 과부를 만나 물과 떡을 가져오라고 청합니다. 그 과부의 사정을 알게 된 엘리야는 두려워 말라라고 위로한 후 자신을 위하여 떡을 만들어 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이기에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위하여 과부를 선택하셨다고 말씀하셨지만 실질적으로 보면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위해서 과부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 사르밧에 있는 이 한 과부를 위하여서 엘리야를 보내신 것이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반드시 이렇게 은혜의 도구로 사용되어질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가는 곳에 하나님이 반드시 저와 여러분을 보내시는 선한 뜻이 있음을 믿습니다. 믿음의 백성들은 가는 곳마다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누군가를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준비된 자라는 것을 믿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의 모든 삶을 이끌어갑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보내신 것을 보면 너무나 우리는 잘 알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은 엘리야와 과부의 가정을 함께 은혜를 베풀어 베푸신 것이며 많은 것으로 풍족한 것으로 은혜의 도구로 사용할 것이 아니라 가루 한 줌, 밀가루 조금을 통하여서 그리고 기름의 조금을 통하여서 은혜의 도구로 사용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많은 것을 원합니다. 풍족한 것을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야, 내가 너를 이렇게 이러한 은혜의 도구로 사용할 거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면 우리는 하나님께 무엇이라고 그렇게 말합니까? 하나님, 나에게 있는 것이 없습니다. 나는 가진 것이 없습니다. 나는 지혜도 없고 건강도 없고 환경도 녹록지 않습니다. 그런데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어질 수 있겠습니까? 라고 그렇게 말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은혜의 도구를 많은 것으로 풍족한 것으로 사용하신 것이 아니라 아주 조금, 아주 아주 연약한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은혜의 도구로 사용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신명기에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택한 것은 너희가 많은 나라들처럼 수요가 많은 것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많은 나라들 중에 너희가 연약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의 도구는 연약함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그와 같이 우리가 그 연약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강함을, 하나님의 거룩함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은혜의 도구를 어떻게 사용하실까, 그것을 살펴보면서 저와 여러분들 모든 삶이 은혜의 도구로 사용되어지는 귀한 믿음의 삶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은혜의 도구는 절대로 절대로 줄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있는 것은 점점 쓸면 사라집니다. 소멸되어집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생명도 마찬가지고 우리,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은 사라지는 거예요. 쓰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은혜의 도구로 사용되어지는 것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사라지지 않습니다. 점점 점점 풍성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십이 절에 보면 떡 한 조각이를 가지고 오라라고 엘리야가 사르밧 과부에게 답변합니다. 오랜 가문을 위하여 이 가정에 있는 식재료가 전부를 가리키고 있는 것인데, 이 가정에 있는 식재료 전부는 가루 한 움큼과 그리고 병에 남아있는 기름 조금이었다라는 것이죠. 과부가 말하고 있는 통은 히브리어로 카드입니다. 키드입니다.
이것은 큰 도기, 토기 항아리를 의미합니다. 이렇게 큰 토기 항아리에 손바닥을 채울 정도의 소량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은 가뭄이 오래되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에요. 큰 통에 가득했던 가루가 이제 조금밖에 마지막 쓸 정도만 남아 있었음을 의미하죠. 그리고 병을 뜻하는 차파하트라는 이러한 단어는 휴대용의 작은 병이며 그 속에 소량의 기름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으로 이 가정의 빈곤 상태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빈곤 상태에서 엘리야는 두려워 말라고 하면서 십사 절에 여호와 말씀이 그 통에 가루가 다하지 아니하고 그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라고 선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름 조금, 밀가루 한 움큼, 이것이 만약에 사르밧 과부가 가지고 있었다면 기름 조금과 밀가루 한 움큼 그대로 있었을 것입니다. 아니면 이것을 그 사르밧 과부가 고백하였던 것처럼 그와 그 아들이 먹고 죽고자 하였다면 없어져 버리고 말았을 것이라는 거죠. 근데 너무나 연약하고 한 움큼 기름 조금이라는 이 단어가 주고 있는 의미 그대로 있으면 그대로지만 이것이 하나님 앞에 도구로 사용되어질 때에는 쓰고도 남고 주어도 남고 부어도 남고 써도 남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은혜의 도구는 절대로 줄어지지 않습니다. 없어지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놀라운 도구로 사용되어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연약함, 내가 가지고 있는 부족함, 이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어떻게 쓸 수 있겠습니까? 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 시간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내놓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을 때는 연약함이지만 그것이 하나님 손에 들려지면, 하나님의 은혜가 도구가 되어지면 연약함이 아니라 풍성함으로 바뀌어지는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원리이고 하나님이 은혜의 도구로 사용하는 원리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의지적인 결단과 순종이라는 두 가지의 원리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을 듣는 그 순간에 우리는 의지로 결단을 내려야 되고요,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갈 때 우리의 삶에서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무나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는 것 아닙니다.
이 세상에 수없이 많은 것들 많아요. 풍성한 것도 많고 귀한 것도 많고요. 그러나 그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도구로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내 있는 조금이라도 연약한 부분이라도 결단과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내어놓을 때 그것이 하나님의 위대한 도구로 사용되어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켜 주셨습니다. 근데 요한은, 사도 요한은 그것을 아주 너무나 자세하게 설명해 놓았는데 그 오병이어의 양은 한 아이의 도시락 정도밖에 되지 않는 양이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오천 명을 위해서 먹이고자 했을 때 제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이기 위해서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겠나이까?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중에 빌립은 이것을 다 먹이려면 이백 데나리온 되는 돈이 필요합니다. 계산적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너에게 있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할 때 안드레는 그 작은 아이의 도시락 하나를 주님 앞에 내어놓으면서 주여, 여기에 작은 아이의 도시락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가 있나이다. 그러나 이것이 이 많은 사람들에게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그렇게 말할 때 주님께서는 축사하시고 그 모든 것을 떼어 나누어 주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나누어지면 나누어질수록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없어지지 않고 더 풍성해져서 먹고 남은 바구니가 열두 바구니로 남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의 도구로 사용되어지는 현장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것은 바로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바로 의지적인 결단과 순종이 있을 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통하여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십니다. 오늘 사르밧 과부는 엘리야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요, 내가 당신을 보니 하나님의 사람 같은데 당신이 누구보다 나의 사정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밀가루 한 움큼, 기름 조금 가지고 내가 이것을 먹고 내 아들과 내가 죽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거밖에 없는데 이것마저 달라면 나는 우리 아들과 나는 무엇을 할 수 있겠나이까? 그러나 내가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인 줄 알기에 그 말씀에 순종하여 제가 당신을 위하여 떡을 준비하겠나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다라는 거죠. 순종한다라는 겁니다. 그러자 엘리야는 과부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내 기름이 떨어지지 않을 것이요 내 가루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이천십구 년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이와 같은 삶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은혜의 도구는 절망 가운데 희망으로 만들어 준다라는 겁니다. 모든 것을 버리고 이제 죽음을 생각했던 모세에게 엘리야는 두려워 말라라고 말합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뜻을 알았기에 절망 가운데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절망 가운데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고린도 후서를 보면 우리는 우겨쌈을 당할 수도 있다. 거꾸로 뛰임을 당할 수도 있다. 답답한 일을 당할 수 있다. 핍박을 받을 수 있다. 그렇지만 절대로 우리는 넘어지지 아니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절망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환난 가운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고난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사르밧 과부처럼 이제 내가 마지막 선택하고 죽겠다라고 죽음의 절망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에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면, 내 인생이 하나님과 함께하면 그 절망이 변하여 희망으로 바뀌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보십시오. 이 사르밧 과부와 아들은 엘리야가 오기 전에는 통을 바라보며 기름을 바라보며 한탄했을 거예요. 가뭄이 있어서 더 이상 이 기름을 어디서 구할 수도 없습니다. 밀가루를 얻어 얻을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밀가루 통을 보고 기름병을 바라볼 때마다 이제 내 아들이 죽게 되었는데 어디서 엄마로서는 알 수 있는 것이 없고요. 이제 이거 먹으면 더 이상 음식이 없어서 죽을 수밖에 없기에 마지막 나뭇가지 두어 개를 주워다가 내 아들을 위해 떡을 만들고 이제 죽자, 죽자. 결국 이 밀가루 한 움큼과 병에 남은 기름은 사르밧 과부에게는 절망의 도구였어요. 소망이 없는 절망의 도구였다라는 겁니다. 그거를 바라볼 때마다 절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엘리야 하나님의 사람이 이 가정에 들어오는 순간 절망의 도구였던 밀가루 한 움큼과 기름 조금이 희망의 도구로 바뀌어지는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엘리야는 영적으로 하나님을 의미하고요, 사르밧 과부와 아들은 영적으로 지금 우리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은 절망 가운데 있습니까? 내 삶을 바라보며, 내 환경을 바라보며, 내 가정을 바라보며, 내 주변의 모든 상황을 바라볼 때 절망밖에 없습니까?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내가 절망이었던 그런 상황이 소망으로 바뀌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선택하신 이유이기도 하고요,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의 목적이기도 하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절망이 변하여 희망이 바뀌어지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특기예요. 아멘. 이러한 삶이 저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 눈으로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라보며 희망과 소망을 향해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백이십 명의 문도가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합니다. 우리가 볼 때는요, 아, 이들이 말씀을 순종하고 기도한다라고 생각할 줄 모르겠지만 사실은 마가의 다락방, 백이십 명의 마가의 다락방은요, 절망의 장소였어요. 유대인들에게, 공회원들에게 잡히거나 아니면 빌라도가 예수님을 사형을 선고했기 때문에 로마 군병들에게 잡히면 어떻게 될지도 모릅니다. 예수님과 함께 그 제자들도 못 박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던 그러한 공회원들, 그 눈을 피하여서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하고 있는 이들은 절망의 장소였습니다. 그러나 그 절망의 장소였던 마가의 다락방에 오순절 성령의 그들에게 임하고 난 다음에 그들의 절망의 장소였던 마가의 다락방이 오히려 희망의 장소요, 담대한 사명의 장소요, 다시 예수님의 제자로서 돌이켜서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복음의 장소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하나님 안에서 은혜의 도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은혜의 도구로 사용되는 저와 여러분들은 가는 곳마다 절망이 변하여 소망으로 바뀌어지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의 은혜의 도구는 모든 환경을 뛰어넘게 만들어준다라는 것이죠. 본문 십이 절에 보면 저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저와 엘리야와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처음에는 누가 주인공입니까? 엘리야입니다. 엘리야 한 사람에서 하나님은 엘리야를 위하여 사르밧의 과부를 준비했다고 엘리야를 보냅니다. 사르밧으로 갔더니 사르밧에는 과부만 있는 것이 아니라 과부와 그 아들 두 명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엘리야와 사르밧 과부와 그 아들, 이 세 사람이 하나님의 도구, 하나님의 은혜의 도구로 사용되었더니 오늘 본문에 보니까 무, 누구도 함께 구원을 임하는 것을 보게 됩니까? 바로 사르밧 과부의 식구들까지도 구원이 임하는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환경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식구를 의미하는 히브리어는 우베타우입니다. 이 우베타우는 집, 식구, 존속, 권속 등을 번역하는 명사 바트와 과부를 지칭하는 접미어가 결합된 형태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과부 한 사람을 통하여서 그 과부의 모든 식구들, 모든 권속들이 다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였다라는 거예요. 과부 한 사람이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았더니 하나님께서 그 과부 한 사람을 통하여 환경을 뛰어넘는, 상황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가족을, 그 모든 식구들을 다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셨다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한 사람을 통하여서 한 나라를 변화시켜 줍니다. 우리 세계로 열린 축복 방송은 선교 방송이에요. 이 방송을 듣고 변화되어지는 선교 각지에서의 한 사람의 변화는 그 나라를 변화시키는 놀라운 도구가 되어질 줄 믿습니다. 이것은 한 사람을 통하면 연약하지만 하나님은 그 한 사람을 통하여서 환경을 뛰어넘는 놀라운 은혜의 도구로 만들어 주시기 때문에 반드시 그 한 사람이 한 나라를 변화시키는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의 도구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 통하여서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올 한 해 이천십구 년도에는 우리 모두가, 우리 모든 믿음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의 도구가 되어져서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크고 놀라운 비밀한 일들을 다 이루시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세상 가운데 증거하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서 많은 세상 가운데 전파되어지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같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과 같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셨다라는 겁니다. 엘리야가 이룬 것도 아닙니다. 과부의 순종과 믿음, 결단도 중요한 도구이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중요한 것은 핵심은 바로 하나님이셨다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이 주인공이 되시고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그 도구로서, 은혜의 도구로서 사용되어질 때 저와 여러분들 가는 곳마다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우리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역사로 줄지 않는 은혜가 임할 것이요, 그리고 절망 중에서도 희망으로 바뀌어지는 역사가 일어날 것이며 환경을 뛰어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충만하게 임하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